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이병준 기자입니다. 자, 어젯밤에 정말 놀라운 보도가 나왔어요. 이 서울의 소리가 또 대형 사고를 쳤습니다. 서울의 소리가 그 대선 국면에서도 이 김건희 여사에 대한 어떻게 보면 그것도 함정 취재죠. 서울의 소리 그 이명수 기자가 김건희 여사의 어떤 전화 통화를 통해서 이 녹취 파일을 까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때 당시 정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막상 녹취를 까봤는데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오히려 이제 역풍을 맞은 적이 있는데, 야, 이 양반들이 배운 게 없나 봐. 또 어떻게 보면 비슷한 지금 보도를 내놔가지고 지금 굉장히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태경, 어제 저희가 그 보도를 해드렸지만 하태경이 지금 당 지도부와 상의도 안 하고 종로에 출마를 하겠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지금 또 파장이 일지 않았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김병민 최고위원이 아주 일침을 가했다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 그리고 추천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김건희 여사에 대한 그 서울의 소리 보도부터 좀 전해드릴 텐데요. 야, 이게 정말 기가 막힌 게 또 김건희 여사에 대한 이 공작성 보도를 감행을 했습니다. 이거 보세요. 영부인 명품 선물 받았다. 특집 윤석열 대통령 취임 후 김건희 고가의 명품백 받았다. 요런 자극적인 썸네일로 벌써 그 조회수를 23만에 빨았어요. 요걸 아주 그냥 뭐 한 일주일, 이주일 전부터 자기네들이 아주 그냥 뭐 엄청난 대형 보도를 하는 것처럼 홍보를 하더라고요. 자, 이게 무슨 내용이냐? 제가 어제 방송을 봤는데 자기네들이 몰카를 확보를 했다는 거예요. 나 참 살다 살다 이런 경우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어? 아니, 자국의 영부인에 대한 몰카를 촬영한 거를 보도를 합니까? 어? 정말 이거는 있을 수가, 근대 국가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하여튼 김건희 여사를 가만두지를 못해, 이 양반들은. 자, 이 사람 누굽니까? 아마 그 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게 그 좌파 채널 스픽스에서 활동을 하던 그 박영식 앵커죠. 이 사람이 스픽스에서 나와가지고 프리랜서로 이제 활동을 하다가 지금은 또 서울의 소리에서 또 진행을 하나 봐요. 예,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방송을 맡았고, 그리고 이 사람이 나옵니다. MBC 장인수 기자. 장인수 기자가 요 김건희 여사에 대한 그 몰카 단독 보도를 서울의 소리에서 합니다. 저는 이것도 좀 기가 막히는 게 MBC 기자가 왜 서울의 소리에서 보도를 해요? <laughs> 이게 무슨 어? 아니, 이런 경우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아. 하여튼 참 신기한 세상에 살고 있어요, 요즘. 어? 아니, MBC 기자가 단독으로 뭘 확보를 했으면은 MBC에서 보도하면 되잖아. 근데 왜 서울의 소리에서 해? 응?
지들도 아는 거지. 이게 지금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저질성 보도인지를. 그러니까 그걸 MBC에서 했다가는 이 방통위에서 제재 먹을 것 같으니까 서울의 소리를 슬쩍 이렇게 흘려보낸 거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뭐 장희수 기자는 아니라고 하겠죠. 근데 어쨌거나 이 자체가 웃기는 거예요, 이게 지금. 아니 왜 유튜브 채널, 좌파 유튜브 채널이랑 MBC 기자가 콜라보를 하냐고. 자, 이 내용이 뭐냐? 진짜 골 때려요. 자, 최재형 목사라는 분이 있대요. 최재형 목사라고 혹시 아시나요, 여러분들? 최재형 목사라는 사람이 있는데 김건희 여사를 상대로 이 몰카를 촬영합니다. 실제 이 몰카 촬영 영상이에요, 이게. 작년 9월 13일이죠. 작년 9월 13일에 이 목사가 김건희 여사를 찾아가서 몰카를 촬영합니다. 이게 어디냐면은 이때 당시에는 아직 그 대통령과 그 영부인이 그 관저로 가기 전에, 그러니까 이제 이른바 그 타워팰리스가 아니고 거기 뭐예요? 그 아크로비스타에 이제 거주하던 시절에 그 아크로비스타 지하 상가에 김건희 여사의 그 코바나 콘텐츠 사무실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거기에 일종의 이제 티타임을 하려고 찾아간 겁니다. 찾아가가지고 이 목사란 양반이 세상에 영부인에 대한 몰카를 촬영해. 어? 이거 범죄예요, 이거. <laughs> 이거를 자랑이랍시고 보도를 하고 올리고 있어? 어? 아니, 최재형 목사 이 양반은 그 기독교 단체에서 이거 목사 자격 박탈하시길 바랍니다. 이 목사 자격이 없는 사람이야. 응? 자, 이러면서 몰카를 촬영하는데 이 사람이 지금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 어? 자기가 명품 백을 선물을 했다는 거예요, 이 자리에서. 어? 근데 자, 김건희 여사 반응 보세요. 아니, 이렇게 비싼 걸 절대 사오지 마세요. 명품 백을 갑자기 선물을 하니까, 아, 이거 뭘 이런 걸 선물을 하냐, 괜찮다 하는데 이 목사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아유, 알았습니다. 그래도 성이니까 받으세요, 받으세요. 자, 여러분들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선물을 갑자기 주는 경우가 있죠. 응? 그럼 보통 우리가 정말 좀, 아, 이거는 좀 아니다 싶으면 거절을 합니다. 거절을 하는데 주는 사람이, 아, 좋은 마음에서 난 성의 차원에서 드리는 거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거를 끝까지 거절하기가 쉽습니까? 어렵죠. 그러니까 목사가 자꾸, 아우, 그래도 성이니까 받아주세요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받은 거야. 근데 그걸 가지고, 야, 이것 봐라, 영부인이 명품백을 선물 받았다. <laughs> 진짜. 이게 진짜 이것들이 지금 장난하나 이게 지금. 아니, 이거 어제 뭐 김용민이 뭐 계엄령 선포? 아, 계엄령 선포 해야 돼 진짜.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소리예요, 이게 지금? 응? 지가 애초에 몰카를 찍으려고 함정 취재 들어간 거 아니야. 함정 취재 들어가가지고 어떻게든 선물 강제로 받게 한 다음에 요거 딱 몰카 찍어가지고, 야, 요거 보세요 여러분들, 영부인이 선물을 받았습니다. 목사한테 선물을 받았어요. <laughs> 진짜 유치해가지고 정말, 아휴, 정말. 그러면서 하다 하다가 또 카톡을 까요, 카톡을. 어? 자, 요게 이제 그 최재형 목사라는 양반이 김건희 여사와 이제 카톡을 나눴다는 그 캡처 화면인데, 자, 요 JY 초이 보이시죠? 이게 이제 최재형 목사입니다. 전 제 양평 고향 출신 영부인이시니 우리나라의 역사에 길이 남는 분이 되시길 기도하고 서원할 뿐이에요. 자, 그러면서 이제 김건희 여사가 어떤 사진을 보내요. 늘 도와주세요. 많이 부족하고 나약하지만 너무 억울한 것도 사실이니까요. 이러니까 최재형 목사가 와, 좋네요. 보여드릴 거예요. 전송이 아니고 제 폰을 육안으로 보도록 철저히 보안 유지할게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 사람이 양평 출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동양 사람이다. 우리 같은 동양 사람이지 않냐. 그리고 알고 보니까 집안 식구들끼리도 잘 아는 사이인 겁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이런 식으로 유대감을 형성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김건희 여사한테 이제 접근을 한 거죠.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가 얼마나 마음이 따뜻한 분입니까? 이러니까 같은 고향 사람이고 잘 되길 기도한다, 도와드리겠다 이렇게 하니까 김건희 여사의 입장에서는 아, 너무 고맙다. 고마운 그 입장에서 늘 도와주세요. 우리가 너무 억울한, 우리가 부족한 것도 사실이지만 너무 억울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딱 최재형 말하는 꼬라지 보세요. 와, 좋네요. 이거는 제가 철저히 보안 유지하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완전히 어떻게 보면 김건희 여사를 속인 거죠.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의 어떤 그 따뜻한 마음, 순수함을 이용한 거죠. 정말 나쁜 인간이에요. 자, 그러면서 또 요런 카톡 올까요? 이것은 비건으로 제작된 흰색 가방이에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뭐 자기가 선물을 한답시고 이제 카톡을 보냈나 봐요. 그리고 이것은 스카프인데 마스크도 몇 개 넣은 건데 스카프와 마스크가 콜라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뭐 자기가 뭐 계속 뭐 선물을 보낸답시고 사진을 보냈다 이거야. 근데 이 카톡 이상한 게 이 김건희 여사 답장이 안 보여. 어? 왜 김건희 여사에 대한 그 답장, 그러니까 이거를 카톡을 깔 거면은 쭉 전체를 다 까야지 이렇게 부분적으로 잘라서 까면은 우리가 이게 무슨 내용인지 어떻게 합니까? 어? 자, 그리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계속 문자를 보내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는 뭔가 좀 이 사람이 성의도 있어 보이고 도와줄 것 같으니까 김건희 여사도 같이 대화를 하고 했던 건데 이 사람이 계속 뭐 이상한 문자를 보내고 7월 26일 뉴스 들어보니 다음 주 휴가시네요. 가시기 전에 티타임이나 간단한 특강이 가능하실까요? 이러고 무슨 뭐 초대전 뭐 기사 뭐 홍보 기사를 보내고 또 무슨 이거 보세요. 7월 29일 3일 만에 무슨 이상한 홍보 기사를 보내고 또 뜬금없이 뭐 이태원 희생자 명단이 오늘부터 공개가 되는군요. 이러면서 그 이태원 사망자 명단을 보내고 그리고 11월 달에는 이사하셨으니까 나 관저 구경 좀 시켜주세요. 다음 달 15일에 출국하면은 내년 여름에나 다시 올 건데 출국 전에 한번 뵙고 싶어요. 그리고 12월 3일에 또 문자를 보내요. 이태원 참사로 장기 기증하게 된 군인 유족을 만난 거 참으로 잘하셨고 가슴 뭉클해요. 누구도 컴플레인 못할 바로 이런 거 아주 좋아요. 요런 식으로 김건희 여사를 계속 귀찮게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거 보세요. 이태원 희생자 명단이래잖아. 이거 좌파들이 쓰는 용어 아닙니까? 그러니까 요때부터 김건희 여사가 아, 이 인간은 이거 내 편이 아니구나. 요거는 약간 저 뾰락치 느낌이 난다. 그래가지고 답장을 안 했던 거예요. 답장을 안 하고 무시를 하는데, 무시를 하니까 이 최재영 목사가 뭐라 하냐. 서민용 의류를 구입해서 사진을 찍어서 보냈을 때는 아무 반응이 없을 때 명품 선호한 분이 맞구나, 그런 생각을 했다. 그러니까 지금 서울의 소리 이 모든 이 몰카부터 카톡까지 이 서울의 소리와 최재영 목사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 명품 백을 보냈을 때는 답장도 잘해주고 만나주고 해주더니 무슨 좀 싼 선물을 보내준다고 하니까 무시하더라. 요런 주장을 하고 싶은 거죠. 근데 자, 이게 증거가 없는 게, 자, 이 인간이 요런 어떤 선물을 보낼 때 김건희 여사가 답장을 안 했다는 근거 있습니까? 없죠. 그리고 답장을 안 했다 칩시다. 그때만 답장을 안 한 게 아니잖아. 그냥 티타임 특강 가능하실까요? 이럴 때도 답장 안 했고, 이상한 뭐 홍보기사 보낼 때도 답장 안 했고, 이태원 사망자 명단 보내면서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이것도 약간 시비성 메시지죠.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보낼 때 답장 안 했고, 그냥 당신이 귀찮게 하니까 답장을 안 한 거야. 근데 마치 무슨 명품백을 <laughs> 선물을 안 해가지고 답장을 안 한 것처럼 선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김건희 여사가 명품 무슨 선물을 안 했다고 해서 이 사람한테 답장을 안 했다는 증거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거의 이거는 뭐 조작 보도라고 봐도, 그러니까 물론 뭐 어떤 조작을 했다는 증거는 없지만 이건 거의 뭐 이 공작성 보도죠. 공작성 보도. 전혀 증거가 없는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서울에서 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김건희 여사가 명품백 선물을 받은 것은 김영란법 위반 소지가 있다. 근데 이것도 완전히 선동입니다. 여러분들, 김영란법은 공직자의 배우자의 경우에는 공직자의 직무와 상관이 있는 금품을 수수한 경우 공직자가 이를 알고도 신고하지 않으면은 공직자가 형사처벌이나 과태료 처분을 받을 수 있게 돼 있다고 명시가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따져봐야 될 건 이거죠. 과연 이 명품백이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와 상관이 있냐? 상관이 있습니까? 당연히 대통령 직무와 관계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김영란법은 적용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뭐 뇌물? 뭐 서울의 소리는 뭐 뇌물 얘기를 하지도 않더라고요. 뭐 워낙 말도 안 되니까. 근데 뭐 개딸들이 이걸 가지고 뭐 뇌물 어쩌고 개소리를 떠들던데, 뇌물은 대가성이 있어야 돼. 대가성이. 그 노무현 때 당신 그 왜 문제가 됐냐? 박연차가 대가성 뇌물을 줬기 때문에 문제가 된 거거든. 이 대가성이 있습니까? 없죠. 왜냐? 본인이 얘기했어. 최재현 목사 본인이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 대가성이 있는 선물 아니다. 나는 뭘 바라거나 청탁하거나 그런 거 하나도 없다. 그런 거 하는 사람 아니다. 그냥 내 성의이기 때문에 그냥 받아달라. 본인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거는 뇌물도 될 수 없고 김영란법 위반도 될 수 없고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냥. 그냥 목사 한 명이, 그 뿌락치 목사 한 명이 위장 잠입을 해가지고 선물한 거, 그 선물을 김건희 여사가 받은 거 끝. 아무것도 없어. 문지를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런 보도가 나왔는데도 지금 언론이 조용하죠. 왜 그렇겠어요? 아니 뭐 한겨레 경향 오마이는 이거 막 보도해서 띄울 수 있잖아. 근데 왜 보도를 안 하겠어요? 아무것도 안 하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녹취록 시즌2가 터진 겁니다. <laughs> 야, 근데 나는 진짜 이 최재현 목사라는 사람 그렇게 그 위장을 해가지고 함정 취재를 하고 몰카를 하고 카톡을 하고 했는데도 결국 자기가 까낸 게 이것밖에 없어. 얼마나 드러낼 게 없었으면은. 그러니까 참 어떻게 보면 김건희 여사의 어떤 순수함이 또 한 번 드러나게 됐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저는 한 가지 제가 좀 이번엔 공격이 들어갈게요. 이번엔 이제 반박을, 여태까지 이제 반박을 하는 제 방송이었다면은 이번엔 제가 공격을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서울의 소리 보도가 좀 수상한 점이 있어요. 여러분들 카톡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본인이 보낸 카톡이 어디에 뜹니까, 여러분들? 뭐 카톡 다 하시죠? 응? 자기가 보낸 카톡이 어디에 뜨죠? 오른쪽에 노란색으로 뜨죠. 그죠? 이건 상식이잖아요? 근데 왜 자기가 보낸 카톡이 오른쪽에도 떴다가 왼쪽에 떴다가 오른쪽에 떴다가 왼쪽에 떴다가, 이거 뭡니까 이거? 아니, 저는 이런 경우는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사람이 보낸 문자예요. 자기가 보낸 문자가 왼쪽에 떠. 자기가 캡처를 했다면서. 근데 왜 왼쪽에 뜹니까? 그리고 심지어 자기 이름이 보여요. 자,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또 오른쪽에 또, 어? 이 뭐야 이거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 양반이 주장을 하고 있는 거는 요 왼쪽에 뜬 것도 자기가 김건희 여사한테 보낸 메시지고 오른쪽에 뜬 것도 자기가 김건희 여사한테 보낸 메시지라는 거야. 어? 근데 왜 한 사람이 얘기를 하는데 어? 오른쪽에 떴다가 왼쪽에 떴다가 오른쪽에 떴다가 왼쪽에 떴다가 이게 뭡니까 이게? <laughs> 어? 아니 이상하잖아 누가 봐도. 어? 뭐야 이게 지금. 아니 그러니까 저는 이걸 보고 뭐 조작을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해명을 해주세요. 해명을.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대포폰을 쓰는 겁니까? 대포폰을 써가지고 뭐 어? 대포폰으로 보낼 때도 있고 본인 폰으로 보낼 때도 있고 아니면 뭐 업무용 폰, 개인 폰이 있어가지고 업무용 폰으로 보낼 때도 있고 개인 폰으로 보낼 때도 있는 겁니까? 어? 근데 그거는 보통 우리가 핸드폰 두 개를 쓸 때는 이 사람과는 이 폰으로, 저 사람과는 이 폰으로, 예를 들면은 개인용 핸드폰으로는 그 가족 친구들과, 업무용 핸드폰으로는 그 회사 거래처 직원, 그 거래처 이제 사람들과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하지, 두 개의 핸드폰으로 한 사람과 연락하는 사람 경우 본 적 있으십니까? 아니 왜 그냥 핸드폰 하나로 연락하면 되지 왜 굳이 이렇게 바꿔가면서 연락을 해? 어? 아니 누가 봐도 이상하잖아 <laughs> 이거는. 어? 그러니까 나는 뭐 뭐라 하는 게 아니에요. 해명을 좀 해주세요. 해명을. 이게 너무 보도가 이상해. 어? 자, 어쨌든 간에 어? 김건희 여사가 얼마나 이 좌파들 입장에서 골칫거리면은 이런 후진, 어? 저질성 몰카 보도까지 하겠습니까? 세상에 여성에 대해서 목사가 어? 위장 잠입을 해가지고 몰카를 찍은 걸 자랑이랍시고 이렇게 공개를 하고, <laughs> 참나. 이게 지금 본인들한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건가? 에? 이거 정상적인 국민들이 이거 보면 뭐라 생각하겠어요? 야, 좌파들 갈 때까지 갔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에? 적당히 하시라고, 적당히. 그리고 요 카톡 부분은 제가 이거 최초 문제 제기하는 겁니다. 신의한수 이병준 기자가 최초 문제 제기하는 건데 이거 분명히 해명하세요. 왜 카톡이 왼쪽에 뜨고 오른쪽에 뜨고 하는지 분명히 해명하셔야지 당연히. 아니, 영부인에 대한 이런 보도를 했는데 당연히 해명을 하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태경 얘기를 잠깐 해볼 텐데요. 자, 어제 저희가 그 말씀을 드렸지만 김건희 여사래 저희 하태경이 당과 상의도 없이 종로 출마를 선언했다? 정말 이것도 정말 어떻게 보면 21세기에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도대체 어떻게 된 게 다른 나라에서는 상상도 못하는 일들이 매일 일어나. <laughs> 그러니까 유튜브 하는 입장에서는 재밌긴 한 것 같아요. 근데 하여튼 간에 요 김병민 최고위원이 오늘 이런 입장을 발표를 했어요. 자, 김병민, 하태경 존경 문자 취소하고 싶다.
자, 하태경이 국민의힘 현역 의원이 있는 종로구 출마를 선언한 것에 대해서 김병민 국민의힘 최고위원이 하태경 의원의 정치적 그림과 전혀 반대의 길을 걸어나가는 것 같아서 매우 안타깝다. 이렇게 비판을 했다고 합니다. 하태경 의원이 수도권 험지 출마한다고 했을 때 의원님 존경합니다. 이렇게까지 문자를 바로 보냈다. 그런데 지금은 그 문자 취소한다. 이렇게 보내고 싶다. <laughs> 그러니까 김병민 최고도 다 좋은데 하태경 이 인간이 어떤 인간인지 알잖아요. 근데 뭐 수도권 험지 출마한다 그 얘기 하나 했다고 존경한다 그렇게 문자를 보낼 필요까지 있었나 싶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이라도 다행히 이 정치를 알아서 다행입니다. 자, 그러면서 뭐 수도권 총선 승리의 제일 조건이 뭐 바로 종로 사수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하태경이 자기 포장을 했었는데 이 김병민 최고위원은 하태경 의원이 했던 용기 있는 결단이 내가 국회의원을 한 번 더 하기 위해서 나에게 가장 유리한 곳을 찾아간다는 프레임에 갇히게 되는 순간 하태경 의원도 어려워지고 국민의힘도 함께 어려워진다. 여전히 가능성이 열려있기 때문에 초심을 가지고 수도권의 험지에 나가려고 했던 근본적인 초심을 되살릴 필요가 있다는 애정어린 말씀을 드린다. 그러니까 지금 김병민 그 최고위원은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냐? 첫째, 서울 종로는 험지가 아니다. 왜? 우리 당이 먹고 있잖아요. 지금 국민의힘이 지금 최재형 의원이 종로 국회의원 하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의힘이 이미 점거를 하고 있는 지역을 험지라고 볼 수 있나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험지라고 험지 출마한다고 했으면은 진짜 험지에 나가라 이 얘기를 하는 거고, 그리고 김병민 최고도 당 지도부 입장에서 굉장히 불쾌한 거죠. 어떻게 우리랑 상의 한마디 없이 그냥 일방적으로 누구를 통해서 통보를 하고 종로 출마를 선언할 수 있냐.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지도부 입장에서 불쾌할 수밖에 없죠. 아니, 나 같아도 그렇겠어. 이거는 뭐 당 지도부를 완전히 뭐 호구로 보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하태경 씨는 본인이 내뱉은 말을 지키세요. 험지, 수도권 험지 출마하겠다? 종로 나가지 말고 어디 저 은평이라든가 뭐 있잖아요. 여러 군데 뭐 경기도 쪽에 저 민주당 텃밭 나가든지. 그런데 나와가지고 한번 깃발 꽂아보라고. 그러면 우리가 인정해줄게. 근데 뭐 종로 나가면서 험지 출마한다? 그런 말장난을 하지 마시라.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 아까 슈퍼챗이 좀 몇 개 들어와가지고요. 자, 나01600님, 이태원 사고는 문재인이 꽂은 용산경찰서장이 골든타임 다 날려 사람들을 사망케 한 사건이죠. 그렇죠. 이제 그런 면도 있고, 사실은 그러니까 용산경찰서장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많은 책임이 있지만 사실은 그냥 사고잖아요. 사고. 대체 어느 나라에서 압사 사고를 가지고 1년 넘게 이렇게 반정부 선동으로 활용하는 정신 나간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아니, 전 세계 좌파들 사례를 봐봐. 다른 나라 좌파들도 물론 굉장히 어떻게 보면 무자비하죠. 무자비하고 나라를 망치는 세력들도 많죠. 최근에 그래가지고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도 완전히 어떻게 보면 정통 우파 지금 정권을 잡지 않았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지금 좌파들이 사고를 치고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무슨 사람들이 죽은 안타까운 사고를 가지고 정치적으로 활용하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좌파들이 전 세계 좌파들 중에서도 가장 악질인 겁니다. 아니 진짜 이건 뭐 악마가 따로 없어. 그 영화 제목 뭐죠? 그 악마를 보았단가? 아니 진짜 악마들이랑 살고 있는 것 같아. 어떻게 그렇게 안타까운 그 청년들의 죽음을 가지고 이렇게 정치적으로 활용을 한 번도 아니야 그것도. 세월호 또 한 번 했으면 됐지. 또 반복해 그거를. 야, 이것들은 사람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이제 광고를 해볼 텐데요. 광고 안 보실 분들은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그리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가 지금 자랑하고 있는 상품이죠. 한방 침향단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한방 침향단, 침향 30%, 마카 12%, 황금 배합 42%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녹용분말, 홍삼분말 등 부재료 32가지가 함유된 숙성발효 한방 침향단인데요. 무료 샘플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1+1인데요. 상담 전화만 하셔도 총 6알 6인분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010-7262-4455, 010-7262-4455로 전화하셔서 상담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채널 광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기회원 ARS 1877-1477인데요. 전화하시면 안내 음성에 따라 정기회원 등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월 10,000원, 20,000원, 50,000원 중에 선택할 수 있고요. 매번 나가는 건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생각나실 때 보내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국민은행 03201-04-262037 예금주는 민초커뮤니케이션인데요. 성함 보내주시면 저희 신의한수 운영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또 다음 방송 준비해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